바지부터 좀 벗어볼게요. 나는 바로 30kg 감량에 성공하게 되는 거지.
뼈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나요? 자, 오늘은 빠르게 제가 그동안 <laughs> 슈프림 리뷰를 너무 안 해가지고 바로 같이 이번 시즌 끝나버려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뭘 슈프림을 사제꼈는지 안 깐 것들도 있고 이미 까서 쓴 것들도 있는데 리뷰를 안 한 거 그냥 위주로 하나하나씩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번 시즌에 솔직히 내가 기대를 1도 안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컬러를 다른 걸 더 살까 하다가 엄청난 저항을 받았던 <laughs> 트리 토퍼인데 그 트리에 크리스마스 시즌을 겨냥해서 나온 건데 트리에 이제 꼭대기에다 이렇게 꽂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별 모양만 있고 슈프림 요것만 있어도 그냥 이렇게 박스로고 감성이 있어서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대박이 지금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요 안에 보시면은 LED가 있고 이렇게 이제 쏘는 거거든요. 이제 프로젝션을 쏘는 건데 이게 또 나는 몰랐는데 이렇게 불 한번 꺼줘야 될 것 같아요.
불 꺼줘?
대박. 자, 보세요. 대박. 자, 대박. 여기 쪽에 쏴줘야겠다. Oh my God. 아니 이게 그러니까 트리에다 이렇게 꽂아놓으면은 천장에 이렇게 쏘는 거야.
진짜 예뻐.
이게 천장이 높은 집들 있잖아. 하우스나 이런 데는 훨씬 예쁜 거지. 와, 미쳤죠, 미쳤죠. 박스 로고랑 저 눈꽃송이랑 와, 이거 보고 미쳐가지고 와, 이거를 진짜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예뻐 그건.
솔직히 이거 보고 솔직히 안 예쁘다고 할 사람은 진짜 거의 없다. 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와, 네, 진짜로 봐봐.
어, 네 옷에다 써봐.
이런 느낌. 이거 뭔가
왜 뮤직비디오 보면은
아니 그 백남준 느낌. 현대미술관 가면은 이런 거 막 해놓는단 말이야, 미술관에.
아, 그거 보여주세요. 불 켤게요.
아, 네. <clears throat> 네. 슈프림에서는 매번 요렇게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은 요런 아이템들을 하나씩 내놓거든요. 호두까기 요런 인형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게 작년에 나왔던가 요 크리스마스 스타킹 이런 거 내놓는데, 이번에는 요 트리 토퍼 말고도 와, 이게 너무 영롱해가지고 이걸 글로브라고 하죠. 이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스노우 글로브 안에 이렇게 아, 눈사람이 있고 목도리에 또 슈프림이라고 들어가 있고, 와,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스노우 글로브. 귀여워.
이렇게 밑에 또 슈프림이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퀄리티는 그냥 되게 조금 핸드메이드 느낌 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문방구에서 파는.
<laughs> 저는 퀄리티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그 감성이 있는 거지. 막 좀 핸드메이드를 막 칠해서 만든 듯한 이런 감성. 근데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맞아, 예뻐. 나도 동감.
진짜. 요런 크리스마스 관련 제품들은 제가 그래도 계속 사고 있는 거는 집에 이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은 또 이렇게 DP를 해놓으면은 감성이 또 크리스마스는 분위기니까 이미 지나긴 했지만, 아무튼 다음 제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슈프림 얼마 전에 건담이 나왔었는데, 아, 요거를 제가 라이브에서 무려 장작 10시간 동안 만들어서 완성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고, 데칼은 제가 다 붙일까 하다가 여기 슈프림 스페셜 데칼은 가슴팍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무릎에 두 개 이렇게만 붙였거든요. 다 붙일까 하다가 오히려 다 붙이는 것보다 이렇게 슈프림만 이렇게 딱 붙이는 게 뭔가 갬성이, 슈프림 갬성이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포인트 킬포는 여기 슈프림, 이게 스티커가 아니라 하나하나 이렇게 파츠로 들어가 있는 게 이게 대박이었다. 요거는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슈프림 거꾸로 있어요.
네, 잠깐 두고, 이게 진짜 떨어뜨리면은 박살 납니다. 내가 10시간 투자한 거 진짜 건프라 하는 분들 진짜 요번에 진짜 대박 리스펙하게 됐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MG라고 써있잖아요. 마스터 그레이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냥 잼민이들 만드는 게 아니라 레알 아재들이, 이 건프라는 덕후 아재들이 기깔나게 아주 만드는 그런 거라, 이게 보니까 제가 거의 이거 실제로 만든 사람 못 봤는데 어떤 여자분이 만든 거 한번 봤는데 12시간 일본 분이 실제로 12시간 정도.
아, 요 슈프림 건담을?
요거 슈프림 건담 똑같은 거 일본 분인데 12시간 걸린 걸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저는 10시간에
아. 근데 그분은 여자분이 만든 거라 사람들이 다 봤겠다. 너 거는 막 나갔다 들어왔다 졌다 막.
<clears throat> 아니야. <clears throat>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무튼 근데 이거 되게 예뻐가지고 제가 또 베이스 스테이션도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해가지고 같이 리뷰를 하고, 그때 이런 무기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바주카나 이런 거 총 같은 거랑 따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쏟아부은 정성이 있기 때문에 리뷰를 따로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이거는 진짜 내가 너무 애착이 가가지고 내가 가장 애착이 가는 슈프림 아이템인 저 벽돌 위에다가 일단 이렇게 앉혀놨습니다. 안착을 <laughs> 쉬고 있어.
귀여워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좀 포장을 개봉을 안 한 제품들인데, 요거는 제가 지난 브이로그 라이브 때 슈프림 LA 매장 가서 구매를 한 건데, 요거 이제 stationery set이라 그래가지고 문구용품이거든요. 슈프림 문구용품인데, 요게 알고 보니까 여러분들 유명한 일본의 브랜드 있잖아요. 무인양품. 그 무인양품의 디자이너가 직접 디자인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어쩐지 좀 뭔가 태가 다르더라고. 태가 뭔가 굉장히 심플하면서 굉장히 기깔나는 그런 맛이 있는 아이템인데, 보시면 이렇게 포장도 되게 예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요건데, 요게 대박이, 요게 또 이렇게 열리기도 하고 이렇게 자석이어가지고 다 떨어지기도 해요.
어.
그 다음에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가위 있고요, 풀, 그 다음에 호치키스, 그 다음에 요거는 뭐라고 하지 이거?
그때 구독자분이 알려주셨잖아. 그 유심핀 빼는 거 핸드폰에.
아, 맞아. 이거 압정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간색 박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고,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 그 다음에 뭐 줄자, 칼, 그 다음에 룰러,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뭐 쓴다기보다는 요런 그냥 갬성 깔끔합니다. 깔끔하죠. 자, 다음부터 이제 큰 거 옵니다. 큰 건데 resell로 구매한 제품인데, 지금 제가 이 메고 있는 목걸이 티파니 슈프림 요거 스더님께서 구매를 해주셨는데 너무나 감사해서 제가 <laughs> 살짝 아쉬운 마음에 이 티파니가 이 박스 로고 티랑 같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요거 비딩을 280불에 스탁엑스에 비딩을 걸어놔서 토탈 한 330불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면 사이즈는 미디움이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박스 로고 민트색 티파니 컬러 박스 로고입니다. 뭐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그래도 요 제품은 다른 박스 로고, 일반 박스 로고 제품들이랑 다르게 뒤에 보시면 이런 콜라보 제품들은 또 모가지 이런 걸 넣어줍니다. 티파니 앤 코 이렇게 프린팅에 들어가 있고, 옷을 뭐 굳이 입어보진 않겠는데 이런 느낌인 거죠. 다 이렇게 목걸이랑 하면은 여름에 시원합니다. 스더님은 <clears throat> 시원하게 죽방을 갈고 싶겠지만, 그 다음에 박스 로고 요번 시즌에 또 나왔던 게 뭐냐면은 뭐 슈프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베를린에 새로 오프라인 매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새로 오프라인 매장 생길 때마다 슈프림에서는 박스 로고 기념 한정 티셔츠를 내놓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상대적으로 컬러감도 그렇고 뭐 그렇게 독일이 뭐 이렇게 스트리트 씬에서 주목받는, 이거 뭐 독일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은 뭐 아무튼 그렇게 주목받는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박스 로고 티가 생각보다 그렇게 resell가가 비싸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변명을 하자면, 그래서 요거는 230불에 제가 비딩을 걸고 토탈 273불 정도를 주고 구매를 한 베를린 박스 로고 티입니다. 베를린 in-store 오픈 기념 박스 로고 티. 그다음에 요거는 유로로 아마 유럽에서 왔기 때문에 44유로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저는 뭐 44유로에 당연히 구매를 하지 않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스탁엑스에서 구매를 한 그 티고 사이즈도 미디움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랄까, 이거 좀 살짝 초록 색깔? 살짝 그린 국방색 느낌의 이런 티고요.
국방색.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스페셜 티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뒷판 아래는 그런 것 같아요.
밑에. 주소인가 본데?
네, 매장 주소인 것 같습니다.
매장 주소예요.
뭐 Alles Gute 뭐 이렇게 해서 Guten Tag Guten Morgen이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checkerboard 그 blanket이거든요. Blanket인데 아마 이거 제가 알기로는 콜라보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무려, 예, 가격이 무려 그래서 보시면은 같이 콜라보한 브랜드는 여기 보시는 요 파리볼트라는 요런 브랜드고 굉장히 고가의 브랜드인 것 같고 1865라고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 같습니다. 그래서 구매한 이유는 가장 좀 슈프림의 그런 감성을 잘 느낄 수가 있고 굉장히 고퀄이고 라는 사이즈가 큽니다. 비싼 만큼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구매를 했고, 이거 한번 열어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한 번도 제가 안 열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와, 씨, 엄청 도톰하다. 와, 근데 이게 확실히 질이 엄청 좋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 담요가 아니라 살짝 그 모직 코트 같은 굉장히 천 재질이 좋습니다.
근데 부드러워.
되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러워.
근데 좀 빳빳한?
코트 같은 느낌? 모직 코트 진짜. 사이즈는 보시면은 크죠?
우와.
일단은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오.
와, 이렇게 크고요. 컬러감은 이렇게 앞에서 보시면 흰빨 이렇게 했는데 이제 뒷판에는 살짝 이런 느낌? 요 같은 경우에 제가 생각을 한 거는 요런 소파 같은 거 있잖아요. 소파 같은 거 위에다가 요거를 좀 이렇게 덮어서 쓰고 싶어서.
열일하는 궁뎅이.
아니, 요런 느낌인 거지. 괜찮죠?
네.
좀 비싸도? 이게 왜냐면 또 사람이 앉고 피부에 닿는 거는 이 천이 좋네 좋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요건 이제 슈프림 내복입니다. 내복이고, 뭐 내복은 매 시즌마다 나오는 거긴 한데 이번에 좀 특별하게 이렇게 해골이 그려진 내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하의를 미디움 사이즈를 하나씩 구매를 해서 입어보려고 하는데 뭐 입어봐야 되니까 요거 입어보기 전에 볼링공이 나왔었는데 그 볼링공은 제가 이제 밖에다가 TV 옆에다 갖다 놓기 때문에 잠깐 가보도록 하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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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 볼링공도 제가 이게 사고 또 솔찬이 이제 좀 뭐 쉽지 않았다.
불 좀 켜야겠다. 잠깐만. 응.
이 볼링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장식장 맨 아래다가 무거워가지고 좀 무게추 역할을 하라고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넣어놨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흰색에 빨간색 박스 로고가 들어간 볼링공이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콜라보 제품입니다. 또 스톰이라고 이렇게 유명한 브랜드죠. 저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 작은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큰 게 아니라 작은 거. 오, 무겁죠? 그다음에 요 밑에 보는 요 개밥그릇 같은 거 있죠. 요거 이제 받침대. 요거는 제가 따로 별도 구매를 한 겁니다. 스톰을 찾아가지고 굳이 찾아가지고 굳이 스톰에서 요 빨간색을 찾아가지고 요걸 놓으려고 제가 얼마나 여러분들 제가 이 슈프림의 진심인지. 아파트 볼링장 가서 한번 쳐볼까?
거기 쳐서 거기에 한 바퀴 굴러서 나오잖아. 안 나오면 어떡해?
나오겠지 설마. 아니 좀 무섭긴 해. 무섭긴 한데 아무튼 슈프림은 사실 액세서리가 또 슈프림 접시도 있고 한데 이런 좀 액세서리, 전시용 액세서리로 봤을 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볼링공도 이렇게 전시장 아래다가 이렇게 넣어놨다. 무게도 무거워가지고 중심도 잘 잡아주고 이렇게 흔들려도 위험이 없어요. 이제 바로 들어가시죠. 내복을 입어보도록.
내복 자신 있어요, 이거? <laughs>
일단 꺼내서 보고 한번 입어보자고. 뭐 옷 벗고 보여줄 순 없잖아. <laughs> 한번 꺼내볼게. 이제 팬츠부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 내복은 내가 이거 언제 입어보고 안 입어봤냐. 내가 군대 있을 때 내복 입어보고 거의 내복은 안 입어본 것 같은데, 그래도 감성이 있는 게 뭐냐면은 슈프림, 슈프림,
무슨 갬성이야 그게. 초등학생들이 좋아할 것 같은 내복인데 무슨 갬성이야.
슈프림. 이걸 내복이라고 말 안 하면 몰라. 근데 나는 이건 집에서 입을 거긴 하지만
이걸 내복이라고, 여기가 이렇게 생겼는데 내복이라고.
내복. 다음으로는 웃도리를 한번, 상의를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오늘따라 머리가 찰랑거려가지고.
머리 방금 자르고 오셨잖아요.
아, 네네네네. 아, 네.
원장님이 아주 곱게 펴주셔서 웹보인 줄 알았어요.
네. 웹보이처럼 잘라달라고 했어 내가.
<laughs> 뭔 소리야.
귓속말로. 귓속말로. 귓속말로 몰래. 근데 보시면 상의는 이렇게 생겼어요. 상의는 멋있다. 근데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다고?
멋있어. 나 기대돼.
<laughs>
벌써 입을 거 기대돼. 밑에 보시면은 배 쪽에는 이렇게 빨간색 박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뒷판에는 보신 것처럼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입어서 앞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부터 좀 벗어볼게요.
아, <laughs> 초딩이다, 초딩. 할로윈데이에 사탕 들어 나온 초딩 같아. 오, 쌍밴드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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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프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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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프림입니다.
쌍밴드. 과하네.
쌍프림. 바로 에스더, 나는 그냥 살 더 이상 살 뺄 필요가 없어. 이거를 입는 순간,
우.
아, 이제 살 쪄가지고 진짜.
아니, 하나도 안 그래 보여. 뼈밖에 없어.
뼈밖에 없나요? 아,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 입어봤는데 굉장히 민망스럽긴 한데요. 지금 민망하긴 한데 괜찮나요?
괜찮아. 네.
제가 이거를 그러면은 살짝 요 안에 이렇게 넣어서 입어보는 거 재밌을 것 같고, 쌍 슈프림
그걸 왜 넣어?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뼈가 이렇게 뼈가 척추가 나오는.
아, 진짜 웃겨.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갬성이, 이게 갬성이다.
야광이 혹시? 그건 아니고.
불 한번 꺼볼까요? 야광인지 모르겠는데 야광은 아닌 것 같죠?
아닌 것 같아. 이게 모니터 불 때문에 지금.
슈프림은 이제 19주차 끝나고 바로 다음 주에 이제 세일을 한 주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ESS는 곧 시작을 합니다. 쉴 틈이 없습니다. 2월 7일에 벌써 티저가 나오는 걸로 공개가 됐고, 그 이후로 이제 그 다음 주차부터 아마 발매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 굉장히 재밌었고, 다음 시즌도 여러분들 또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은 또 재밌는 슈프림 액세서리 그리고 의류 여러 가지 재밌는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부끄러우니까 바로 <laughs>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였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